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온브레인TV의 지식소믈리에 서가산입니다. 예, 오늘 좀 재미있는 소식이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예, 어제자, 잠깐만, 디지털 투데이였나? 잠시만요. 예, 디지털 투데이라고 하는 신문에 지금 이런 기사가 나와가지고 제가 이걸 좀 소개해드리고, 예, 간략하게 말씀드리자면 특허권 지금 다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과 지금 이 테라가 아마 하이트진로일 거예요. 하이트진로와 지금 법정 다툼을 벌이고 있는데, 이게 지금 뭐라고 할까, 특허권에 대한 그런 분쟁은 아시다시피 굉장히 여러분 격렬하지 않습니까? <laughs> 밥그릇이 달린 문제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지금 이 특허 다툼에 이걸 보면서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러면 이 테라 말고도 다른 어떤 그런 특허권 다툼에 대한 사항이 있을까 해서 몇 가지 사례를 한번 좀 이렇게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보도와 함께 특허권 분쟁의 역사 이런 것을 간략하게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아주 재미있습니다. 예. <laughs> 지금 이 테라병의 특허 다툼은요, 이것으로, 지금 이 디자인을 지금 하이트진로가 개인의 어떤 그런 특허를 지금 베꼈다. 지금 이런 것 때문에 소송이 나와 있는데요. 이 회오리 모양으로 이렇게 돼 있죠. 그렇죠? 그런데, 자, 이거 한번 보도를 보겠습니다. 테라 특허 논란이 종료됐다고 하이트진로는 주장을 했는데, 이제 특허권자 정씨, 서로 이렇게 다툼을 벌이고 있는 특허권자 개인이죠. 이 개인 특허권자 정씨는 아직 1심만 끝나고 아직 확정된 거 아니다. 지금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주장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죠? 그래서 3심까지 가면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지금 1심에서는 하이트진로 쪽에 손을 들어준 것 같습니다. 예. 네, 지금 소송의 내용을 보면요, 재밌어요. 보면, 어쨌든 어떠한 내용이냐면, 보시면, 개인 특허권자는 이 특허권은 정상적인 심사를 통과한 특허이고, 지난 10여 년간, 그러니까 벌써 10년 전에 이걸 특허를 받았다는 이야기죠. 특허권을 유지하기 위해서 모든 연차료를 빠짐없이 납부했다. 그러니까 여러분, 이 특허를 유지하려면 연차료라는 걸 내야 됩니다. 봅니다. 그죠? 1년에 매년 내야 되나 봐요. 그래서 그동안 낸 연차료만 해도 120만 원이 아니라 1200만 원이 훌쩍 넘는다고 하네요. 야, 엄청, 그러면 도대체 1년에 한 100만 원씩 내야 된다는 얘기인가? 야, 이거 참 신기하네. 어쨌든 그래서 특허청이 연차료를 받을 때는 별말 없더니 정작 개인의 지식재산권 보호에는 소홀했다. 그래서 이런 분쟁에서 일방적으로 왜 대기업 편만 드느냐라고 하면서 지금 불만을 호소하고 있습니다. 예. 아, 참 신기하네. 근데 하이트진로 왜 그럼 도대체 이 테라의 그 병이 자신의 특허를 침해했냐고 주장을 했냐 보면, 이 병목 부위의 회전 돌기가 자신의 특허를 침해했다는 거라고 지금 이렇게 주장하는 겁니다. 이 특허권자께서는.
네. 그래서 하이트 진로는 이것에 대해서 소극적 권리 범위 확인 심판과 특허 무효 소송을 제기하면서 맞섰다고 하는데, 소극적 권리 범위 확인 심판, 이거 처음 들어보는데 이런 게 있네요. 이거는 청구인이 자신의 상표 사용이 등록 상표의 권리 범위에 속하지 않는다는 사실을 확인받기 위해 받는 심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것이 지금 자신이 쓰는 것이 그 사람의 것이 아니다. 그 사람의 특허가 아니다. 그 권리 범위에 속하지 않는다고 보고 이렇게 심판해달라, 이렇게 지금 이렇게 하는 거죠. 그렇죠? 그렇게 했는데 이 특허 심판원은 정씨의 특허가 무효라고 했다고 합니다. 왜냐? 해당 특허는 통상의 기술자가 정씨 측의 특허보다 앞선 선행 발명 두 건을 결합해 발명할 수 있어서 진보성이 없다는 이유에서이다 라고 되어 있는데, 그러니까 뭐 일반적인 사람이 그 전에 있었던 두 가지의 어떤 그런 발명품을 보고서 짜집기해서 만들 수 있다. 그래서 진보성이 없고 독창성이 없다. 뭐 이런 식으로 판단을 했나 봅니다. 참. 그런데 재밌는 게 그러니까 지금 이게 이 돌기를 만든 이유가 이 정씨라고 하는 사람이 이 맥주병에 이런 거 한 이유가 이렇게 이런 게 있으면 맥주가 술술 잘 따라지고, 그쵸? 이렇게. 그리고 좀 뭐라 그럴까? 뭐 거품 같은 게 좀 이렇게 잘 나오는 뭐 효과가 있나 보죠? 뭐 그런 식으로 했겠지. 그쵸? 그러니까 특허를 냈겠죠. 그런데 하이트 진로 관계자는 테라의 병은 디자인적인 요소로 해당 특허와 무관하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그러니까 그냥 하이트 진로 측에서 테라는 그냥 이거 그냥 멋보기로 넣은 것이다 이런 거죠. 실용적인 어떤 그런 기능 때문에 그런 게 아니라 그냥 이렇게 모양을 넣은 것이다. 왜 이것으로 제기하느냐 이렇게 주장하는 것 같아요. 그렇죠. 예. 여러분들 생각 어떠십니까? 어쨌든 그렇게 돼서 했는데, 예. 그런데 보면 정씨가 그 특허권을 자기가 주장하고 있는 특허권을, 이 하이트진로가 특허권을 침해했다고 주장하고 있는 정씨의 특허는 병 안쪽에 볼록 형상 나선형 가이드가 있다고 해서 있습니다. 그래서 병 안 액체 내용물이 회전되면서 배출되도록 유도한다고 하는데, 테라는 병 내부의 오목 부위가 회전 배출 효과를 내지 않는다 라고 하는 점을 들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정씨의 특허는 안에까지 이렇게 오목한 돌기가 이렇게 기능적으로 되어 있어서 뭔가 잘 나오게 배출되도록 액체가 그렇게 설계되어 그렇게 이제 한 건데, 테라는 그냥 멋으로 넣은 거다 이런 주장인 것 같아요. 그렇죠? 디자인적인 요소다. 그러니까 이거는 특허를 침해한 것이 아니다 이런 주장이고, 정씨는 아이고 내가 특허가 낸 이 모양하고 똑같지 않느냐 이런 지금 주장인 것 같아요. 참 <laughs> 미묘합니다. 여러분들 생각은 어떠십니까? 예, 누구 편을 들어줘야 될지 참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보류합니다, 저는. <laughs> 판단을. 어쨌든 그리고 특허 분쟁의 한번 역사를 살펴볼까요? 유명한 거.
특허 분쟁은 법적으로 특허를 지키고 확고히 다지기 위한 기업이나 개인 간에 일어나는 다툼이다. 그렇죠. 여러분 이거 굉장히 규모가 큰 회사 같은 경우에 진짜 여러분 이거는 뭐 밥그릇 뭐 몇천억에서 뭐 몇 조까지 지금 걸린 밥그릇이 지금 걸린 싸움이니까 정말 격렬하겠죠. 그래서 규모가 큰 특허 분쟁을 특허 전쟁이라고 한다고 합니다. 야, 그래서 뭐 특허 전쟁 뭐 여러분 거의 대부분의 국가에서 그렇죠. 전자통신 계열 회사 특히 여러분 특히 뭐 제약회사나 이런 데는 그렇죠. 또는 IT 같이 첨단 분야 이런 데는 정말 이 특허권 분쟁이 정말 많이 일어나겠죠. 예. 또 누가 먼저 냈느냐 이것도 참 이런 것도 큰 그게 됐죠, 그죠? 그 어떤 다툼거리가 되고 또 기술의 미묘한 측면의 차이 같은 것도 그런 거 뭐 베꼈느냐 안 베꼈느냐 뭐 이런 걸로 엄청나겠죠. 그죠? <laughs> 그래서 어쨌든 특허 분쟁은 과거에서부터 일어났는데 특허 분쟁이 대중에게 알려진 것은 라이트 형제의 법적인 조치가 계기가 되었다고 합니다. 우리 비행기 만든 사람들 라이트 형제라고 알고 있죠. <laughs> 그래서 그들은 비행기를 발명하고 경쟁자가 생기는 것을 방지하기 위해서 법적인 조치를 취하였고 이는 특허 분쟁으로 이어졌다. 그렇겠죠. 자기가 비행기를 만들었으니까 다른 놈들은 만들지 마라 이런 식으로 이제 생각하는 거죠. <laughs> 참. 근데 여러분 그 미국에 제가 알고 있기로 솔크라고 하는 그 생리학자가 계신데 그분 백신을 만들었는데 그거 특허 걸지 않고 로열티 받지 않고 무료로 이렇게 딱 그거죠. 배포했죠. 그런 대인배들도 계십니다. <laughs> 또 다른 유명한 사례는 전화기를 발명한 벨과 라이벌들을 상대로 11년 동안 600개의 소송이래요. 와, 이거는 뭐 거의 뭐 진짜 아니, 실례입니다. 이거 그냥 비유입니다. 개싸움이네요. 개싸움. 그죠? 1대 600. 아, 어쨌든 그 중에서 전화기의 또 다른 발명자로 인정받는 일라이샤 그레이의 특허를 산 웨스턴 유니온과의 소송이 가장 잘 알려져 있다. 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레이. 근데 벨은 알죠. 벨을 모르는 사람은 없죠. 근데 그레이 아는 사람 별로 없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여러분, 디지털 시대, 지금 시대에도 엄청난 화제가 되죠. 특히 1980년대 미국과 일본의 기업들 간의 특허 분쟁이 많이 일어났다. 1980년대는 제 어렸을 때 일본의 가전제품 같은 것들이 성능 좋고 자그마한 것들이 많이 나오니까 이제 그런 거랑 특허 분쟁이 많이 일어나지 않았을까요? 워크맨 같은 것도 나오기 시작하고, 그죠? 네. 또 2000년대에는 스마트폰을 둘러싼 특허 분쟁이 일어난다. 그렇죠. 애플과 이제 구글의 그때 애플이 경쟁 상대인 구글의 안드로이드 운영 체제에게 스마트폰 특허에 대한 분쟁을 했다. 야, 그래서 이거 보면 여러분 보시면 코닥 대 폴라로이드, 이거는 이제 카메라 회사 뭐 이런 건데, 삼성 대 애플, 와, 이거는 뭐 진짜 공룡들의 싸움이네요. 페이스북 대 야후, 애플 대 노키아, 한미약품과 아스트라제네카 이런 거 제약회사도 많네요. CJ 제일제당과 화이자, 이거 화이자 제약은 굉장히 큰 회사인데, 우리나라도 뭐 제일제당도 크니까요. 보면 비아그라 때문에 특허 소송을 벌였네요. 그렇죠? 야, 이거 뭐냐. 재밌네요. 예. 우리나라에서도 발기부전 이거 치료제 같은 게 먼저 만들었나 보죠. 재밌네요. 야, 그 다음에 췌장암 항암 백신인 텔로로마라이제 뭐 이런 거 여러 가지 것들이 있네요. 그러니까 역시 굉장히 첨예한 그런 최첨단 기업들, 이런 기업들이 역시 뭐 산업 스파이 문제부터 시작해서 특허권 분쟁 이런 것들이 많겠죠. 예. 또 다른 보도 하나를 한번 봅시다, 여러분. 이거는 이제 사이언스 타임스에서 가져온 보도인데요. 신기술과 함께한 특허 분쟁들이라는 제목으로 참 재미있는 보도가 있어서 가져와 봤습니다. 그래서 역시 전화기의 최초 발명 및 특허권 분쟁에 대해서 벨과 그레이의 경쟁은 널리 알려져 있다고 하네요. 벨과 그레이. 그레이는 처음 들어보는데 그레이는 벨보다 나이가 12살이 많네요. 예. 근데 어쨌든 한두 시간 앞서서, 와, 이건 극적이네요. 벨이 그레이보다 한두 시간 앞서서 특허를 신청했어. 대성공을 거뒀다. 우와, 진짜 여러분, 이 그레이의 입장에서 봤을 때는 진짜 이거 땅을 치겠네. 땅을 치겠어. 그죠? 그런데, 그런데 이것의 일반의 통념 대단히 잘못된 것이라고 합니다. 와, 왜, 신기하네. 왜 그러냐? 한번 봅시다. 그동안 이를 열 차례 지적한 바 있다고 합니다. 역사적 사실을 살펴보거나 선발명주의라는 당시 미국의 특허 제도에 비추어 보아도 이러한 인식은 앞뒤가 맞지 않는다라고 합니다. 왜 그럴까요? 그럼 어떻게 된 걸까? 하면서 봅시다. 이거 참 재밌습니다. 봅시다. 이게 그러니까 지금 일반의 통념은 한두 시간 앞서서 특허를 신청해서 대성공을 거둬서 안타까운 이득이 되었다라고 알려져 있는데 그게 아니라는 거죠. 지금 이분이 지금 말씀하시는 거는, 이 쓰신 분이. 그렇죠. 여러분, 이거 좀 약간 저도 극적이라고 그랬잖아요. 한두 시간 앞서서 대성공을 거뒀다. 지나치게 극적이지 않습니까? 저도 낚였는데 뭔가 조작의 느낌 이런 게 있죠, 그렇죠? 네, 한번 봅시다. 누군가 아마 벨에 전기를 쓰면서 이렇게 극적으로 쓰기 위해서 했을 가능성이 많죠, 그죠? 전기 작가가. <laughs> 어쨌든 벨의 전화기든 그레이의 전화기든 특허를 처음 출원했던 1876년 2월 무렵에는 매우 조악한 수준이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우리 휴대전화 처음 나왔을 때 벽돌 전화기 같았잖아요. <laughs> 그래서 우연히 같은 날 특허를 신청하게 됐는데, 같은 날 특허를 신청했지만 둘 다 도토리 키재기였다는 거죠. 그래서 자신들도 알고 있었다는 거죠. 특허를 한시바삐 내려고 경쟁적으로 서둘 이유가 없었다. 어차피 이게 실용적이 되지 않는 건데 그냥 우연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연이라는 거죠. 그렇죠? 지금 이 쓰신 분 필자의 의견으로서는, 그렇죠? 더구나 그레이는 특허권 보호 신청을 낸 후에 자신의 재정 후원자와 박람회에 관해 협의하기 위해서 필라델피아로 떠날 정도로 한가하게 여유를 부렸다. 그러니까 그레이나 벨 같은 경우 자신의 발명품의 중요성을 자신들도 그렇게 확신하지 않았다는 이야기 같아요. 여러분, 이거 뭐라고 읽습니까? Caveat, caveat. 자, 여러분, 제가 찾아봤습니다. 네. 자, 들어보시죠.
Caveat, caveat.
네, caveat 이렇게 들리네요. 그쵸? 네, caveat. 이걸 알아두십시오. 특허권 보호 신청을 caveat이라고 합니다. 네. 근데 어쨌든 근데 둘의 차이가 뭐냐면 벨은 그레이보다 더 전화의 실용성에 대한 믿음을 지녔다라는 것이다. 그러니까 그 중에 벨이 더 나았다는 이야기네요. 그렇죠? 그러니까 벨도 그레이도 똑같이 한날에 특허를 낸 거 맞아요. 그건 맞나 봐요. 그런데 그레이는 그냥 자신의 발명품에 대해서 실용성에 대해서 그걸 발전시킬 생각도 안 하고 확신도 못 했다는 거고, 벨은 그렇지 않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렇다는 것이고요. 벨 역시 훗날 격렬한 특허 분쟁을 벌였던 웨스턴 유니언 전신회사에 자신의 전화기 특허를 10만 달러에 팔려고 한 적도 있었다고 합니다. 그 당시에 10만 달러면 엄청난 돈이죠. 하지만 웨스턴 유니언 회사는 벨의 특허 대신 그레이나 에디슨의 특허를 구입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벨의 회사와 웨스턴 유니언의 역사적인 특허 소송이 벌어진 것은 전화기의 실용화가 진척돼서 전화가 이제 더 이상 장난감이 아니라 새로운 통신수단으로 부각된 이후니까 처음에 중요성이 없을 때 조악한 수준에 있었던 특허 분쟁이라고 할 것까지 없었다는 거죠. 하지만 이렇게 뭐라고 하지? 그 벨은 자신의 어떤 그 발명품이 실용성을 가지게 될 것을 확신하고 그것을 점점 점점 이렇게 더 진보시켜서 진전시켜서 진짜 실용화가 가능한 단계가 오니까 이제 특허 분쟁이 다 일어나는 거죠. 재밌네요. 이렇게 해서 지금 뭐 테라 병에 대한 지금 소송에 대한 뉴스도 살펴보았고요. 특허 분쟁의 역사를 간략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재미있네요. 근데 이거 말고도 또 수많은 특허 분쟁이 있고 앞으로도 계속 있겠죠. 그렇죠. 예. 어쨌든 이러한 것들은 참 원 저작자의 저작권 같은 게 철저히 보호되어야 하는 것은 그것이 기본인 것 같습니다. 예. 이상으로 오늘의 소식을 마치고 다음에 더 알찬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예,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요. 예, 다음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서화산이었습니다.